배 싸고
흘러간 그 옛날에
옛님이
잇고 떠나간 그 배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어디로 갔어? 그리운 내 님이여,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면 오려나.
이어서 원주 톨게이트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원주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러고 이 절도 있어.
이 절?
백 <clears throat> 뭐야? 아이고, 이 절, 이 절이 뭐냐?
빨리 빨리 기억을 꺼내시오.
강물도 달밤이면
그래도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목매어 우는데
안전운전하십시오.
나는 이 절을 모르는데.
비밀은 그 사랑도 한숨에 겨워 추억에 목매인 애달픈 가수
당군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언제며 오려나.
오려나.
그 그리운 내 님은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그런 게 거기서 헤어졌다는 얘기를 치지 모르고서 그것도 나도 이제 그 노래만 알지.
엄마 아버지 저 돌아가신 지 삼 년 됐는데 아버지 보고 싶어요?
예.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보고 싶기는 뭘 보고 싶어.
<laughs> 두 번 다시 태어난다 하면 아버지하고 결혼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아이, 모르겠다.
뭘로 갔다? <laughs> 거기면은 안 하겠다는 말이 정답이 구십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렇지.
<laughs> 어,
강무 이절이야 이제 이거.
이제 또 다시 이 절이야?
예.
아, 그리운 그림을 찾아서 이 절로 갑니다.
강물도 달밤이면 목매어 우는데 비밀은 그 사랑도 한숨에 겨워 추억에 목매인 애달픈 사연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면 어려나.
그리운 그 언제나 려나. 그게 배, 배에서 이별을 한 그 노래인가 봐 이게.
어, 배에서 이별을 했대요.
그런 게 이, 그렇게 그러지.
어,
떠나간 그 애님 언제 나오냐.
어,
강물도 달밤이면 목매어 우는디 이밀은 이 사랑은 한숨에 겨워.
어, 써.
어, 추억의 목매인 애달픈 사연.
와,
그게 노래가 있어. 그런 게 그 두만강에서 헤어지면서 그 노래가 나왔는 것 같아.
어, 엄마가 이거 두만강 이 노래를 십팔 번이라고 했지?
예,
제일 좋아하신 노래라 했지?
예, 예, 예.
아,
예.
근데,
이, 이 노래를 가만히 들으면 가사가 그렇잖아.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두만강 거기에서 만나가지고 배를 타고 가서 헤어져서 그런 것 같아. 그게 그 <laughs> 노래가 노래가 그렇잖아.
어, 그런 것 같아. 맞아, 정답이야, 정답.
그래 그래갖고 예.
어, 정답인 것 같아, 내 생각에도.
그래갖고 언제 나오냐 오냐고 그렇게 하는 거지.
어, 어, 엄마는 아버지하고 두 번 다시 결혼을 할지 안 할지 모른다고 했잖아.
그렇잖아. 그럼.
근데 나는 엄마 막내 아들하고 두 번 다시 결혼을 해.
응. 다시야.
어.
아이고 감사하다.
근데 엄마 살아라 말아라?
살아야지.
살아야지?
음. 너 아버지도 이제 나한테 그 미워서가 아니라 살다 보면 자기도 생활에 찌달리고 한 게 나한테 그렇게 몹시 했지만은 이제 가만히 생각하면 그래도 정은 있잖아. 정은.
아, 그래서 정 때문에 사는 거죠.
그렇지. 그런 게 그래도 정은 있잖아.
어, 그럼
이 몹시 할 때는 몹시 했지만은 그래도 찾아줄 때는 찾아줬잖아. 그런 게 그것이 인연인 것 같고 뭐야 다시 만난다고 해도 도대체 만나 만날 수 있다면 만나지 뭐. 왜? 다시 만나갖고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면은 다시 만날 수 있어.
다시 만날 수 있어.
어, 어, 어.
근데 엄마, 옛날 사람들은 다 이렇게 좀 생활 방식이 다 똑같았던가 봐.
그러지.
북한에도 아버지들이 자기 마누라 막 때렸어.
예.
그리고 막 욕하고 무시했어, 여자들을. 우리 아버지도 엄마를 엄청 욕하고 자식들 보는 데서 막 때리고 밥상 뒤집고 막 그랬어요.
그러고 뭐 소리 한마디도 못해.
어, 그래 잭소리 못했어.
그럼,
지금의 이 시대만 이렇게 달라져서 지금 이러지.
그럼.
그 옛날엔 다 그랬어. 그거 엄마 뭐 나도 한때는 우리 아버지 엄청 미워했어. 나도. 왜 자꾸 엄마를 때리냐고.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집안일 다 해주는데 엄마가 다 먹여 살리는데 아버지는 개뿔 맨날 군부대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게 여자라는 것이.
그제 여자의 일생이 그래서 나서 다 이제부터 여자의 일생 다시 부르겠습니다.
여자의 일생이 노래.
이미자의 여자의 일생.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얼마나 울었던가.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총각 선생님 그리움에 젖어서 울다 지쳐서 꽃잎이 빨갛게 멍이 들었어.
그 동백꽃이 그렇다는 얘기야.
그렇지. 동백꽃.
응, 동백꽃 사이.
엄마 우리 제주도에 동백꽃 한번 보러 갈까?
그래요.
동백꽃. 야, 동백꽃이 막 겨울에도 피더라.
이게 노래도 가만히 들으면은 다 사연이 있어가지고 지은 노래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노래를 지우는 사람들이 작사 작곡 할 때는 그걸 뭘, 뭔가 앞에서 눈에서 보이기 때문에 그걸 풀어서 노래를 만든 거예요.
네. 그 사람이 그렇게 해서 노래가 이제 해갖고 작가들이 해서 해내는 거예요.
그렇지. 아. 엄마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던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아버지.
어. 아, 아버지는 무뚝뚝해서 노래도 안 하실 것 같아.
아버지는 노래, 응, 노래도 노래도 못해.
에.
노래도 못하고 노래도 안 하고.
<laughs> 아,
노래도 마이산 높이 올라 그것도 하면 <laughs>
그거나 해? 마이산 높이 올라 내려다보니 <laughs> 주천 안천
그것도 제대로 못했어. 내가 정천앞 수척
영담이라 영담에 모여하고 이걸 평화를
영담에 모욕하고 이걸 천왕사의 밤낮으로 기도하니 상전단밭 김매는 아낙네들과 마령평지 뱀이 뱀이 보내는 농부들의 우렁찬 풍년 노래 백운과 같이 바자가 집집마다 부귀와 성수 동양의 지하자원 꺼내가지고 지난해 살고 지고 지난해 살고 지고 에로가 좋구나 좋구나 좋네 좋다 기하자자 좋구나 좋네.
기도하니
이게 마이산 군가요.